안녕하세요. 세종만의 조경입니다. 제가 그 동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은 그 굴삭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현장에서 쓰는 게 굴삭기, 굴착기, 포크레인이 있는데 이것 먼저 좀 정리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요. 굴삭기는 일본식 표현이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국립국어원에서는 굴삭기가 아닌 굴착기로 부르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리고 굴착기는 그 구십칠 년 국립국어원에서 굴삭기를 굴착기로 순화하면서 굴착기가 공식 용어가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크레인은 그 프랑스에서 유래한 말로 프랑스 포클랭이라는 회사명에서 비롯된 말입니다. 그래서 공식적인 용어는 아닌데 워낙 옛날부터 포크레인 포크레인 해가지고 포크레인이라고 하는데 공식적인 용어는 굴착기가 되겠습니다. 영문으로는 excavator라고도 하고요. 굴착기 분류를 보면 <clears throat> 초소, 초소형으로는 작은 있는데 사 톤 미만, 그 다음에 작업 중량 일 톤 미만의 굴착기는 농기계로 분류되고요. 그래서 하는 거고, 통상적으로 소형은 무한궤도 장식으로 해서 버켓 용량, 이 부분이 버켓입니다. 버켓 용량이 영 점 이 루베 세제곱입니다. 그래서 공투라고 부르는 거던데 버켓 용량이 작은 것들, 그래서 기사들 한 오 톤 트럭에다 싣고 다니는 것을 공투라고 통상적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중형은 어, 버켓 용량이 영 점 육에서 육 점 팔 루베 정도 세제곱, 그래서 공육, 공팔, 통상적으로 하면 육 더블 타이어가 있는 거는 이제 이 경우는 이제 육 더블이라고 하고 공육, 공팔 이렇게 부릅니다. 근데 중량은 이제 십이에서 이십이 톤이고, 그 다음에 대형은 중량이 이십칠에서 삼십팔 톤, 그래서 버켓 용량이 일 세제곱 루베, 그래서 텐이라고 통상적으로 부릅니다. 대형. 그리고 이제 초대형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주행 방식에 따라서 무한궤도하고 무한궤도 부분하고, 그 다음에 휠, 바퀴, 이동용 쉽게 그 다음에 스파이더는 이제 특이한 경우고요. 그래서
어디 가시게요? 아.